안녕하세요. 주식임당 율곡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요, 포스코DX 보유자분들께 굉장히 중요한 방송입니다. 특히 삼만 원 돌파 이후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방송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제가 일월 육일 방송을 했습니다. 이렇게 일월 육일 날 포스코DX 삼만 원 앞에서 벌어지는 이상한 움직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조회수는 약 육백오십팔 회 나왔었고요. 어, 일월 육일 날 올려드렸습니다. 어, 삼만 원 앞에서 움직임이 수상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움직임에 주목해서 포스코DX 상승을 우리가 이득을 취하면서 수익을 거둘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삼만 원을 계속 두드리는 과정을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죠? 태핑한다고, 태핑하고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계속 드렸고요. 여기에서 tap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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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ping 계속해서 삼만 원을 두드리는 과정, 이 과정에서 세력의 수급이 들어온다. 그리고 삼만 원을 돌파하는 순간 변화가 크게 일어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잠깐 자막으로 보시면요, 삼만 원을 돌파하는 순간 포스코 주가의 성격 자체가 바뀔 수 있는 자리, 삼만 원을 돌파하면서 포스코디엑스의 성격, 주가의 성격 자체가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스코디엑스에 대해서 음, 완전히 완전히 수급이 삼만 원을 돌파하면 돌파하는 순간 수급이 완전하게 달라질 거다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때 말씀드렸던 내용의 주요 요지는요, 이 종목은 포스코디엑스는 삼만 원을 넘을 수 있느냐가 아니라 자, 언제 어떤 방식으로 넘기냐에 따라 급등 등이 나온다. 예측이 정확했습니다. 삼만 원 돌파하는 순간 눌림없는 급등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강조를 드렸죠. 제 방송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너무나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자, 먼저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어, 포스코디엑스 삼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음, 이건 단순한 숫자 돌파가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장기간 눌렸던 심리저항선 바로 삼만 원이었죠. 삼만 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을 동반하고요. 지금 살짝 윗꼬리 달고 있긴 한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상승, 더욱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랑 같은 생각이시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시청 이어가도록 할게요. 어, 내일도 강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구조입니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멘트 하나 말씀드려볼게요. 삼만 원 돌파해서 내일도 강한 흐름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거든요. 근데 포스코DX 수급을 좀 봐야 돼요. 수급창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수급창을 보시면요, 기관의 어, 매수세, 뭐 외국인의 매수세 뭐 이런 것도 보실 수 있지만 중요한 거는 여기입니다. 한국투자증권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할까요? 이 부분만 조금 확대해 볼게요. 한 너무 크나요? 한국투자증권 아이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크기를 너무 키우진 않겠습니다. 어, 한국투자증권 여기에서 매수하는 흐름 계속 상단을 태핑하면서 매수를 해왔어요. 팔아도 뭐 삼백 주 뭐 이 정도고 팔만 주, 네, 매수할 때 십사만 주 이렇게 계속 매수를 해왔고, 지금 포스코DX 주포는 한국투자증권으로 파악이 되는데, 어, 한국투자증권이 매도로 전환하는 타이밍에 한번 팔고 갈 수 있어요. 하지만 내일도 저는 강한 흐름 이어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한국 매수 지금 탭 삼만 원을 태핑하는 과정에서 계속 매수 주체로 활동했던 한국투자증권, 한국 한투의 매수세가 점점 줄어들고 매도세로 전환하는 타이밍, 그때는 우리가 한번 팔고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포스코DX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매우 좋은 기업이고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충분하다라고 계속 말씀을 강조를 해드렸었습니다. 포스코디엑스가 왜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나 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걸 이해하셔야 매도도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포스코디엑스는 단순한 아이티 자회사가 아니죠. 포스코그룹 전체의, 포스코그룹 전체의 디지털 전환, 디엑스라고 하는데요. 어, 디지털 전환을 담당하는 핵심 회사예요. 스마트 팩토리, 에이아이 기반 공정 자동화, 설비, 물류, 에너지, 최적화. 자, 철강 산업은 원가 싸움입니다. 원가를 얼마나 낮추냐, 이 싸움인데요. 원가를 낮출 수 있는 강력한 수단, 바로 그게 디엑스입니다. 디지털 전환이죠. 즉 포스코디엑스는 선택이 아니라 포스코그룹의 필수, 이천이십육 년에 필수입니다. 그 필수로 들어와 있는 회사예요. 포스코디엑스는요. 그리고 기업 구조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포스코디엑스예요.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과거 포스코디엑스는 어, 외주성 에스아이, 그다음에 단발성 프로젝트 이런 비중이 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그룹 내부 수요 기반으로 해가지고요. 반복 매출 구조를 거의, 어, 확립을 해놨어요. 그리고 마진이 더 나오는 디엑스와 자동화 사업 비중을 확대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관이 단기 트레이딩으로, 단기 트레이딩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중기 포지션으로 접근할 수 있는 기업 레벨이 된 거죠. 그래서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수급하면 다시 보도록 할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포스코디엑스의 주포는, 어, 좀 명확합니다. 바로 한국투자증권 저점 구간부터 돌파 구간까지 일관되게, 일관되게 매수한 주체라고 하겠습니다. 개인이 아니죠. 가격을 만든 쪽은 바로 한투였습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 말씀드려볼게요. 여러분, 주포가 있다는 건 언제든 전략적으로 매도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요, 지금 구간에서 전략은 딱 하나입니다. 더 갈까? 고민 하시죠. 자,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주포가 언제 방향을 트는가를 관찰하면 돼요. 자, 앞으로의 핵심 체크 포인트는 이게 될 겁니다. 한투의 매수세, 매도세. 한투가 연속으로 매수하는 흐름이요. 매도로 전환되는 타이밍, 그리고 장중 수급이 갑자기 얇아지는 구간, 이때는요 한번 우리가 함께 팔고 가는 전략이 굉장히 좋을 겁니다. 이 타이밍은 여러분 영상만 보고 판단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실시간 수급을 봐야 되고요. 한투의 매동을 봐야 돼요. 여러분, 제가 계속 한투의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한투가 팔면 우리는 같이 팔 거예요. 그렇다면 제가 연락할 방법이 있어야겠죠? 바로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이 번호로 연락 주세요. 왜냐하면 어, 매도는 가격보다요. 가격보다, 그러니까 가격이 보세요. 막 상단으로 치고 가도 어, 주포는요, 어, 물량이 많기 때문에 중간중간 팔고 가요. 여기서 시그널을 감지합니다. 제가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올라가는 중에도, 그러니까 올라가면 뭐 잘 올라가네 하고 안심하시잖아요. 하지만 저는 경계 신호를 계속 체크할 겁니다. 올라가는 중에도 한투의 매도량이 나오는지, 매수세가 감소하는지, 아예 순매도로 전환하는지 계속 체크를 하고 있고요. 이 매도 타점이 나오는 순간 경계 신호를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매도 타점이 나오는 순간 예, 문자로 드릴 겁니다. 이게 제일 빨라서 그래요. 여러분과 소통하기에 문자가 제일 빠릅니다. 그래서 문자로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매도는 가격이 오른다, 여기서 꺾인다 이전에 캐치를 할 수가 있어요. 징후를 캐치할 수 있는 거죠. 주포가 어, 물량을 넘기고 있어. 그래, 넘기고 있어. 어, 이제 순매도 전환. 이럴 때 드립니다. 자, 수급 변화가 먼저 나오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포스코DX 보유 중이신 분들은요, 종목명 적어서 문자 주시면요, 한국투자증권 매도 전환 시점, 제가 그리고 제가 실제로 보고 있는 대응 기준 정리해서 바로 드릴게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포스코DX 기업 구조적으로 충분히 예, 오늘 상승 이렇게 올라올 이유가 있었고요. 그 힘으로 삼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내일도요, 관성상 강한 흐름 이어질 가능성 높습니다. 하지만 수익은요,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아니라 주포의 움직임을 읽은 사람이 가져갑니다. 그래서 포스코디엑스는요, 한국투자증권이 한투가 매도로 전환하는 타이밍, 이 타이밍에 한번 팔고 갈 수 있는 전략이 핵심이 될 겁니다. 이 종목 영상으로만 보지 마시고요, 문자로 기준을 받아보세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뒤에 있는 영상도 도움이 됐을 테니까요, 한번 시청해 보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타점 신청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라는 걸 절대 아끼지 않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요, 바로 오늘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기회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말씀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메가 트렌드를 잡아라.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 조용히 움직임을 시작하는 종목이 있죠. 그리고 그 움직임 뒤에는 메가트렌드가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최근 메가트렌드인 반도체와 로봇의 사이클을 저점에서 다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고 있는 다음 사이클은 뭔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어떤 사이클을 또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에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 보시고요. 제 연락처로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메가트렌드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시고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남기신 분들은 제가 다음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율곡쌤은 정말 메가트렌드를 맞춰냈나요? 검증을 해볼게요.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물량 좀 모을게. 좀 기다려. 올리고.
자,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주가가 상승할 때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습니다. 심텍의 주가가 이만 팔천 원에서 얼마까지 올랐죠? 맞아요. 초급등에서 백사십칠 퍼센트 폭등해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휴림로봇은 잭팟이다, 잭팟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영상 조회수가 적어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지만 저는 이 영상에 일 분 십삼 초에서 이런 말씀을 드려요. 앞으로 크게 갈 종목이다라고 하면서 말이죠. 핵심 한번 볼게요.
이제 시작입니다. 자, 삼천 원대까지 많이 올라왔지만 이 하락은 길었고 이 상승은 아직 짧습니다. 즉, 이 상승의 연속성은 계속 이어질 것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자, 들으셨네요. 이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저는 이게 기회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휴림로봇은 상한가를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계속 저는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두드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메가 트렌드라고요. 메가 트렌드라고 댓글 남기시면서 제 연락처 칠칠삼공 팔삼오사 보이시죠? 여기로 메가 트렌드라고 문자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면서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요. 메가 트렌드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메가 트렌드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그렇죠? 그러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메가트렌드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시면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요, 여러분이 마주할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으세요. 어디에서 어떤 종목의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문자로 메가트렌드. 다음 메가트렌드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기회를 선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